결혼 4년 차를 맞은 송파구 아파트에서 김민수와 이지영 부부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아침 7시 알람이 울리면 민수는 늘 먼저 일어나 샤워를 하고 지영은 그 사이 간단한 아침을 준비하죠. 32살 민수는 국내 대기업 해외 영업팀에서 일하는 대리로 겉보기엔 성실하고 미래가 밝아 보이는 남편이었습니다. 30살 지영은 시중은행 창구에서 근무하는 대리로 둘 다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전형적인 맞벌이 부부였어요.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 이들은 참 부러운 커플이었습니다. 적당한 나이에 연애 결혼을 했고 둘 다 괜찮은 직장에 다니며 월급도 나쁘지 않았죠. 송파구 신축 아파트에 전세로 살면서 5년 뒤엔 내 집 마련을 목표로 하고 있었어요. 주말에는 함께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때로는 영화도 보러 가며 평범하지만 나름 알콩달콩한 일상을 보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부분이 있었어요. 민수는 최근 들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부담스럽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결혼 초기의 설렘은 어느새 사라졌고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졌죠. 지영과의 대화도 점점 줄어들었고 주로 생활비나 집안일에 대한 실무적인 이야기만 주고받게 되었어요. 민수 마음속 어딘가에는 뭔가 다른 삶에 대한 갈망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회사에서 해외 출장을 다녀올 때마다 민수는 묘한 자유로움을 느꼈습니다. 낯선 도시의 호텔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 업무 후 현지 직원들과 함께하는 저녁 시간들이 그에게는 일상에서 벗어난 특별한 경험으로 다가왔어요. 그런 순간들이 쌓이면서 민수는 점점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의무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지영 역시 은행 업무에 집중하느라 바빴고 퇴근 후엔 집안일과 다음날 준비로 하루가 금세 지나갔습니다. 고객 상담하고 업무 처리하다 보면 어느새 오후가 되고 퇴근 시간이 되면 집에 가서 저녁 준비하고 빨래하고 정리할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남편과 깊은 대화를 나눌 여유도 시간도 부족했죠. 그해 가을 민수에게 베트남 호치민 출장 기회가 생겼습니다. 신규 거래처 개발을 위한 3주간의 장기 출장이었어요. 지영은 남편의 출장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어차피 해외 영업팀이니까 출장은 늘 있는 일이었고, 오히려 남편이 열심히 일해서 좋은 성과를 내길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호치민에 도착한 민수는 현지 파트너사 직원들과 미팅을 진행하면서 박수진이라는 여성을 만나게 되었어요. 31살인 수진은 한국계 베트남 교포로 현지 무역회사에서 통역과 코디네이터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유창한 한국어와 베트남어를 구사하며 업무 능력도 뛰어났죠. 무엇보다 민수 눈에는 수진이 매우 매력적으로 보였어요. 수진은 미혼이었고 한국 문화에 대해 관심이 많았습니다. 업무가 끝난 후 민수에게 호치민 시내 구경을 시켜주겠다며 먼저 제안했어요. 민수는 처음엔 정중히 거절하려 했지만 수진의 적극적인 모습에 결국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현지 맛집에서 저녁을 먹고 야경이 아름다운 카페에서 대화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죠. 며칠이 지나면서 민수와 수진은 업무 시간 외에도 자주 만나게 되었어요. 수진은 민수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별로 개의치 않는 듯 했습니다. 오히려 민수의 성숙함과 안정감에 끌린다고 말했어요. 민수 역시 수진과 함께 있으면 마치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출장 마지막 주가 되자 수진은 민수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자신이 민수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어요. 그리고 민수가 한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관계를 이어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민수는 당황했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로는 기뻤어요. 누군가가 자신을 이렇게 간절히 원한다는 사실이 그동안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아 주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민수와 수진은 매일 메신저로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수진은 한국으로 이주해서 민수와 함께 살고 싶다는 의사를 점점 강하게 표현했습니다. 심지어 민수에게 결혼을 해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죠. 민수가 이미 결혼한 상태라는 걸 알면서도 말입니다. 수진은 민수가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이라며 지영과는 이혼하고 자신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자고 설득했어요. 몇 달 후 수진이 정말로 한국에 왔습니다. 관광비자로 입국한 수진은 민수 회사 근처 원룸을 얻어 살기 시작했어요. 민수는 지영에게는 회사 야근이 많아졌다고 거짓말을 하며 수진과 만나는 시간을 늘려갔습니다. 수진의 원룸에서 함께 저녁을 먹고 밤을 보내는 일이 잦아졌죠.
그해 겨울 어느 토요일 아침 지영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집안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전날 밤늦게 들어와서 아직 깊이 잠들어 있었어요. 지영은 거실을 청소하다가 소파 옆에 놓인 민수의 서류 가방이 열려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보통은 잠금 장치를 걸어두는데 이번엔 그냥 열려 있었죠. 처음엔 그냥 가방을 정리해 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가방 안에서 흘러나온 서류들을 보는 순간 지영의 손이 멈췄습니다. 주민등록등본과 혼인신고 접수 중이라고 적힌 서류가 눈에 들어왔거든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민수가 이런 서류들을 가지고 있을까 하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서류를 자세히 들여다본 지영은 믿을 수 없는 내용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혼인신고 접수 중에는 민수의 이름과 함께 박수진이라는 낯선 여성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신랑란에는 분명히 김민수라고 되어 있고 신부란에는 박수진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인쇄되어 있었어요. 접수 날짜는 불과 2달 전이었습니다. 지영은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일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혹시 회사 업무와 관련된 서류일까 하는 생각도 잠깐 들었지만 그럴 리가 없었죠. 왜 남편이 다른 여자와 혼인신고 서류를 가지고 있는 거지 하는 의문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더 정확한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지영은 월요일 아침 일찍 구청에 가서 혼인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았습니다. 서류를 받아든 순간 지영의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민수가 정말로 박수진이라는 여성과 혼인신고를 한 상태였던 겁니다. 법적으로는 민수가 두 명의 아내를 둔 중혼 상태였죠. 집으로 돌아온 지영은 민수가 출근한 사이 그의 방을 샅샅이 뒤져보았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민수가 수진과 주고받은 메시지들, 수진의 원룸 계약서, 사본, 심지어 둘이 함께 찍은 사진들까지 발견했습니다. 사진 속 민수는 지영이 본 적 없는 환한 미소를 짓고 있었고 수진과 마치 연인처럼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민수가 집에 돌아왔을 때 지영은 혼인관계 증명서를 들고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지영의 표정을 보자마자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어요. 지영이 서류를 내밀며 이게 뭐냐고 물어볼 때 민수의 얼굴은 순간 창백해졌습니다.
민수는 처음엔 어떻게든 변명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회사 업무와 관련된 서류라고 둘러대려 했지만 혼인관계 증명서라는 확실한 증거 앞에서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 없었어요. 결국 민수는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수진과 사랑에 빠졌고 그녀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어서 혼인신고를 했다고 말했어요. 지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어떻게 4년 동안 함께 살아온 아내가 있으면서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할 수 있냐고 소리쳤어요. 하지만 민수의 반응은 지영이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과나 후회의 기색은 전혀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당당한 모습을 보였어요. 민수는 지영에게 자신이 더 이상 이 결혼을 지속할 마음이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진과 함께 있을 때가 진짜 행복하다며 지영과는 이미 마음이 끝났다고 선언했어요. 심지어 지영이 자신을 이해해주지 못한다며 오히려 지영을 탓하는 말까지 했습니다. 결혼 생활이 지루했고 지영과는 더 이상 미래를 그려갈 수 없다고 말했죠. 지영은 민수의 뻔뻔한 태도에 더욱 분노했습니다. 배신당한 것도 억울한데 오히려 자신이 잘못한 것처럼 말하는 민수가 이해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왜 이혼을 요구하지 않고 몰래 다른 여자와 결혼을 했냐고 따졌습니다. 민수는 잠깐 말문이 막혔지만 곧 자신도 어쩔 수 없었다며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았어요. 그날 밤 민수는 집을 나갔습니다. 수진의 원룸으로 간 것 같았어요. 지영은 혼자 남은 집에서 밤새 울었습니다. 4년 동안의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더욱 충격적인 건 민수가 전혀 미안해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마치 당연한 일이라는 듯이 행동하는 민수를 보면서 지영은 이 사람을 정말 몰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지영은 언니 지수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지수는 처음엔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곧 분노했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며 당장 민수를 찾아가서 따져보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영은 일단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싶다고 말했어요. 지수는 자신이 아는 변호사에게 문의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민수가 저지른 일이 단순한 불륜이 아니라 중혼죄라는 범죄에 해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형법 제227조에 따르면 배우자가 있는 자가 다시 혼인을 하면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다고 했어요.
지영은 처음 듣는 이야기였습니다. 민수의 행동이 단순히 도덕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니라 법적으로도 처벌받을 수 있는 범죄라는 사실에 놀랐어요. 그리고 수진 역시 민수가 기혼자임을 알면서도 혼인신고를 한 것이므로 같은 죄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윤호 변호사는 지영이 가져온 혼인관계 증명서와 민수의 서류 가방에서 발견한 자료들을 꼼꼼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상당히 명확한 중혼 사례라고 설명했어요. 민수가 지영과의 혼인 관계가 유지된 상태에서 수진과 다시 혼인신고를 한 것은 형법상 중혼죄에 해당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수진도 민수가 기혼자임을 알면서 혼인에 가담했으므로 동일한 죄책을 진다고 설명했죠. 변호사는 지영에게 세 가지 방향으로 법적 대응이 가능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첫째는 민수와 수진을 중혼죄로 형사고발하는 것이고, 둘째는 민수를 상대로 이혼소송과 위자료 청구를 하는 것, 셋째는 수진을 상대로 상간소송을 제기하는 것이었어요. 이 모든 절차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승소하기 위해서는 더 확실한 증거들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어요. 특히 민수와 수진이 실제로 동거하고 있다는 증거와 둘의 불륜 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을 더 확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혼인신고서만으로도 중혼죄는 성립하지만 위자료 산정이나 상간소송에서는 구체적인 불륜 행위와 정신적 피해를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죠. 지영은 변호사 사무실을 나온 후 체계적으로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수가 출근한 사이 집에서 발견할 수 있는 모든 자료들을 정리했습니다. 수진의 원룸 주소가 적힌 메모들이 함께 다녀온 여행 사진들, 심지어 민수가 수진에게 보낸 선물 영수증까지 꼼꼼히 챙겼어요. 더 나아가 지영은 민수와 수진의 동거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직접 수진의 원룸 근처에서 며칠간 지켜보기도 했습니다. 평일 저녁 민수가 회사에서 바로 수진의 집으로 가는 것을 목격했고, 주말에는 아예 이틀 연속 그곳에서 나오지 않는 것도 확인했어요. 지영은 이런 상황들을 사진으로 찍어두었습니다. 지영의 부모님도 사태의 심각성을 알게 되었어요. 처음엔 믿을 수 없어 했지만 증거들을 보고 나서는 분노했습니다. 지영의 아버지는 당장 민수를 찾아가서 따져보겠다고 했지만 지영이 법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더 확실하다고 설득했어요. 어머니는 딸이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 현실이 너무 속상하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민수는 수진의 원룸에서 거의 살다시피 하고 있었어요. 지영과 마주치는 것을 피하려는 듯 집에 들르는 일도 드물어졌습니다. 가끔 옷을 가지러 들를 때도 지영과 대화를 하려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빨리 이혼 절차를 밟자고 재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윤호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마친 지영은 드디어 법적 대응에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증거 수집을 마친 후 변호사와 함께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을 찾아가 민수와 수진을 중혼죄로 고발했어요. 고발장에는 민수가 지영과의 혼인 관계가 지속되고 있는 상태에서 수진과 중복으로 혼인신고를 했다는 사실과 이를 뒷받침하는 혼인관계증명서 등의 증거가 첨부되었습니다. 형사 고발과 동시에 지영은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민수의 중혼 행위를 이유로 한 이혼 청구와 함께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 3천만 원을 요구했어요. 또한 결혼 기간 동안 형성한 재산에 대한 분할도 함께 신청했습니다. 4년간 맞벌이로 모은 예금과 전세보증금 등 모든 재산의 절반을 요구했죠. 수진을 상대로 한 상간소송도 별도로 진행되었습니다. 민수가 기혼자임을 알면서도 불륜관계를 맺고 나아가 혼인에까지 가담한 행위에 대해 2천만 원의 위자료를 청구했어요. 변호사는 수진의 행위가 단순한 불륜을 넘어서 혼인제도 자체를 훼손한 매우 악질적인 경우라고 평가했습니다. 소송이 시작되면서 민수와 수진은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특히 민수는 자신의 행위가 범죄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가면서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듯 했죠. 하지만 형사 담당 검사는 중혼죄가 명백히 성립된다며 엄중하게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곧 민수의 직장에도 알려지게 되었어요. 회사 인사팀에서 형사사건으로 조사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민수를 불러들였습니다. 대기업의 해외 영업팀 직원이 중혼죄로 기소된다면 회사 이미지에도 타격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어요. 민수는 상당 기간 업무에서 배제되었고 승진은 물론 앞으로의 직장 생활에도 큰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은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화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지영의 지인 중 한 명이 익명으로 온라인 카페에 이 사건을 소개했는데 네티즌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중혼이라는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일이 현실에서 벌어졌다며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어요. 특히 피해자인 지영에게는 동정과 응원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언론에서도 이 사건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 인터넷 신문에서 중혼죄 사건의 실제 사례로 이 일을 다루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기사에서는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가명을 사용했지만 중혼의 구체적인 경위와 법적 처리 과정이 상세히 보도되었어요. 이로 인해 민수와 수진은 사회적으로도 큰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진 역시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어요. 동료들 사이에서 소문이 퍼지면서 따가운 시선을 받게 되었고 결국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무역회사라는 특성상 신뢰가 중요한데 불법적인 혼인에 가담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업무를 지속하기 어려워진 것이죠. 법정에서 진행된 첫 번째 공판에서 민수와 수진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검사는 혼인관계 증명서와 지영이 제출한 모든 증거들을 바탕으로 명백한 중혼죄가 성립한다고 주장했어요. 민수의 변호사는 클라이언트를 변호하려 했지만 워낙 증거가 확실해서 별다른 반박을 하지 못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사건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담당 판사는 중혼이 일부다처제를 금지하는 우리나라 혼인 제도의 근간을 흔드는 범죄라고 지적했어요. 특히 피해자인 지영이 입은 정신적 충격과 사회적 피해가 상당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민수와 수진이 자신들의 행위를 정당화하려는 모습을 보인 것도 법정에서 좋지 않게 받아들여졌어요. 민수의 직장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회사 윤리위원회가 소집되어 민수의 사건을 검토한 결과 회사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해외 영업팀이라는 중요한 부서에서 일하는 직원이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이 거래처들에게 알려지면 신뢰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민수는 권고사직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수진의 상황도 마찬가지로 어려워졌어요. 이미 직장을 그만둔 상태에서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중혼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그녀의 신상 정보가 일부 공개되었고 지인들 사이에서도 손가락질을 받게 되었어요. 특히 한국계 베트남 교포 커뮤니티에서는 그녀의 행동을 강하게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민수와 수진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법적 문제가 불거지고 사회적 비난이 쏟아지면서 둘 사이에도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은 민수가 처음부터 자신에게 정확한 상황을 알려주지 않았다며 원망했고, 민수는 수진이 너무 성급하게 결혼을 요구했다며 서로를 탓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이혼 소송에서도 민수는 계속 불리한 상황에 놓였어요. 중혼이라는 명백한 잘못이 있는 상태에서 재산분할이나 위자료 부분에서 지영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민수의 변호사는 합의를 통한 해결을 제안했지만 지영 측에서는 끝까지 법정에서 해결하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어요. 상간소송에서 수진 역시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녀가 민수의 기혼 사실을 알고도 적극적으로 혼인을 추진했다는 증거들이 계속 나오면서 법정에서 변명할 여지가 없어졌어요. 특히 지영에게 보낸 도발적인 메시지나 민수를 이혼하라고 압박했던 내용들이 공개되면서 수진에 대한 여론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몇 달간 이어진 법정 공방 끝에 드디어 판결이 나왔습니다. 서울가정법원은 지영의 이혼 청구와 위자료 요구를 모두 인정하는 판결을 내렸어요. 민수의 중혼 행위가 혼인관계를 파탄으로 이끈 명백한 원인이라고 판단했고, 지영이 요구한 위자료 3천만 원 전액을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또한 재산분할에서도 지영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와 부부가 함께 모은 재산의 60%를 지영이 가져갈 수 있게 되었어요. 수진을 상대로 한 상간소송에서도 지영이 승소했습니다. 법원은 수진이 민수의 기혼 사실을 알면서도 적극적으로 불륜관계를 지속하고 나아가 중혼에까지 가담한 행위가 매우 악질적이라고 평가했어요. 2천만 원의 위자료 지급 명령과 함께 향후 민수와의 일체 접촉을 금지하는 조치도 내려졌습니다.
형사재판에서도 민수와 수진에게 유죄 판결이 확정되었어요. 민수는 중혼죄로 벌금 500만 원과 함께 전과 기록이 남게 되었고, 수진 역시 같은 죄로 벌금 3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둘 다 처음에는 항소를 고려했지만 워낙 증거가 명확하고 상급심에서도 형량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결국 판결을 받아들였어요. 민수는 직장을 잃은 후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중혼죄 전과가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부분의 회사에서 채용을 꺼려했어요. 결국 예전보다 훨씬 작은 규모의 회사에 일반 사원으로 다시 취업해야 했습니다. 수진과의 관계도 법정 다툼 과정에서 완전히 끝나버렸고 둘 다 혼자가 되었죠. 수진은 한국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베트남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 새로 시작하기에는 사회적 낙인이 너무 컸고 가족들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떠나기 전 지영에게 사과 편지를 보냈지만 지영은 받아보지도 않고 반송해버렸습니다. 지영은 판결 확정 후 부모님의 따뜻한 지원을 받으며 새로운 삶을 준비했어요. 아버지는 딸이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찾아낸 것을 자랑스러워했고 어머니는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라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언니 지수도 처음부터 끝까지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주었죠. 이윤호 변호사는 지영에게 이번 사건이 중혼죄 관련 판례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설명했어요. 피해자가 적극적으로 법적 대응을 한 결과 가해자들이 모두 합당한 처벌을 받은 사례라며 다른 피해자들에게도 희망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영은 위자료와 재산 분할로 받은 돈으로 새로운 전셋집을 구하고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마련했어요. 은행에서의 업무도 예전처럼 충실히 해나가면서 동료들의 응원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주변 시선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당당하게 자신의 권리를 찾아낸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었어요. 몇 달 후 지영은 조용한 카페에서 차를 마시며 그동안의 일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끔찍했던 배신의 순간부터 법정에서의 치열한 싸움까지 모든 과정이 꿈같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이제 진정으로 내 인생을 되찾았다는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